네, 안녕하세요. 옥정동 캡틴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칠 분. 오늘 좀 늦게 나왔는데요. 첫 콜 잡았습니다. 저는 알씨엑스에 있는 거시기 닭갈비 앞에서 포천 송우리 가는 거 이만 원 노지로 잡았습니다. 네, 그러면 고객님 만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아까우면 마음에서 아까우면 못하는 거고.
안녕하세요. 네, 저는 송우리에서 내리자마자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지금 그 카카오 제휴콜로 잡았는데요. 여기 송우리 원일 산호아파트 백육 동에서 옥정동 제일풍경채 삼 단지 가는 거 이만 원 콜입니다. 요즘 송우리도 오천 원씩 빠져가지고 그 여기서 옥정동 가려면 사실 최소 이만 오천 원 정도는 줘야 되는데 요즘 뭐 이만 원에도 다 잡아버리니까요. 어, 저도 일단은 그 카카오 그 점수를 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조금 가까운 거리면 그냥 무조건 일단 잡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고객 만나가지고 옥정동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제일풍경채 삼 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송우리에서 삼 단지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어가지고 이만 원 콜도 괜찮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중심상가 쪽으로 가서 다시 세 번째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정동 캡틴입니다. 오늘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두 콜 타고서 지금 옥정동 중심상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왜 늦게 나왔냐면 그 전업으로 바꾼 다음에 이제 그 늦게까지, 새벽 늦게까지 콜을 타니까요. 그 처음에는 피곤이 가시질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잠을 잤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 시, 어느 정도 시간대가 되니까 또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일곱 시 정도에 잠깐 잠들었는데 여덟 시 한 오십 분 정도에 눈이 떠져 가지고 아홉 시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출발하게 되고요. 일단 오월 달은 한시적으로 그 투잡했던 습관들이 있어 가지고 조금 제가 그 늦게 나와서 또 새벽 늦게까지 일하는 걸로 해서 수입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중심상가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틴입니다. 저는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여기 그 중심상가 폴리프라자 오에서 제이에스 호텔 가는 거 카카오로 현금 이만 천 원 콜입니다. 네, 고객님입니다. 어, 삼성동 제이에스 호텔 무인테레 고객님들 내려드렸고요. 저는 다시 옥정동 중심상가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월요일하고 화요일은 항상 콜이 없어가지고 제가 세 콜, 네 콜 탔었는데, 이제 저는 그 전업으로 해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음, 어제도 보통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칠, 팔만 원 정도 벌고 들어가는데 좀 늦게까지 그 하니까 십삼만 원 순이익으로 찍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근처에서만 하더라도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옥정동 중심상가에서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 옥정동 컴포즈 커피에서 의정부시 시민로 사십육 번지 가는 거 카카오로 이만 삼천이백 포인트 잡았습니다. 네, 고객님 만나고 시민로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네 번째 콜 고객님 내려드리고 의정부 신시가지 근처네요. 어, 여기서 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콜 잡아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중입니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
네.
여기 백석천 지하 일 공영주차장으로 가면 될까요?
어, 네, 그 일 공영 주차장이요.
아, 예, 제가 그 외발로 된 전동휠 타고 가는데요.
네네, 실을 수 있어요.
아, 실을 수 있어요?
자, 들어가세요. 네네.
예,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그 공영, 공영 주차장으로 와주세요.
예, 지하 일 층 쪽으로 가면 될까요? 네, 저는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 여기는 어, 고산동 고산 센트레빌 엔에이치에프 아파트고요. 네, 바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에서는 콜이 안 나올 텐데 그래도 혹시 모를 콜이 있을 것 같아서 이쪽에서 옥정동 가는 콜은 가끔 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고산 상가 쪽이 가까우니까요. 상가 쪽 가가지고 한번 콜 기다려보고 없으면 바로 민락 이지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옥정동 캡틴입니다. 어, 저는 지금 고산동 상가 쪽에 있고요. 오늘 총 다섯 콜 타가지고 현재 순이익이 팔만 팔천 원이네요. 어, 사실 그 시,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육 분인데 다섯 콜 정도면은 제가 평일날 투잡을 했을 때 월요일, 화요일 세 콜에서 네 콜 타는 그 콜 횟수보다는 조금 더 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콜 없는 월요일인데 제가 여기 고산동에서 어떻게 콜을 잡고 나갈 수 있을지 한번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요. 이쪽에서 제가 조금 더 한 십 분이나 이십 분 정도 있다가 콜이 없으면은 바로, 바로 민락 이지구 쪽으로 라이딩 뛰어가지고 그쪽에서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캡틴입니다. 고산동에서 한 이삼십 분 기다렸는데 콜이 오늘 거의 콜이 없네요. 사람들도 없고. 그래서 민락 이지구로 라이딩 뛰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고산동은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 가지고 라이딩 뛰어서 빠져나가기가 좋습니다. 뭐 찻길로 가지 않아도 여기 자전거 도로로 가면, 어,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민락 이지구까지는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라이딩 뛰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어제 그 저희 같이 대리를 뛰는, 어, 우리 아우님한테 제가 들은 얘기인데, 그 전동휠이 자전거 도로로 다닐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 가지고서 어저께 조금 이야기들을 나눴었는데, 그 아직까지 확실하게 법으로 정해져 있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그 이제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경찰들도 긴가민가 하더라고요. 그래도 일단은 그 카카오에서도 영상으로 얘기했듯이 그 전동휠도 물론 원동기 면허를 소지한 사람들이 탈 수 있지만 그 갈 수 있는 걸로 자전거 도로에서 그 퍼스널 모빌리티 그 전동 킥보드 같이 한 속도를 이십오 킬로미터 준수하면서 가면은 자전거 전용 도로로 갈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속도를 너무 많이 내서 그 사람들하고 혹시도 사고가 나면 그거는, 어, 책임지는 걸로 해서 안전을 좀 지키면서 다니면 그 전동휠도 자전거 도로로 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아직도 긴가민가해서 그 그냥 찻길로만 다녀야 되는 줄 알고 좀 위험스럽게 찻길로만 다니시는 우리 휠 기사님들이 계시는데, 어, 참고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전동휠도 그 자전거 도로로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그 보행자 도로하고 자전거 도로가 있을 때 그 자전거 도로로 좀 그 보행자들 안전을 좀 지켜주면서 속도 내지 않고 천천히 지나가시면 경찰들도 단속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네, 그러면 저는 민락 이 지구에 가서 그 콜 잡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정동 캡틴입니다. 현재 시간 세 시 삼 분인데 민락 이 지구에서 옥정동이나 고읍동, 뭐 덕계, 덕정 하나만 집에 가는 콜 뜨면은 자꾸 가려고 그랬는데 계속해서 콜이 뜨지 않고 한 1시간 반, 두 시간 죽고 있어 가지고 그냥 바로 라이딩 뛰어서 축석고개 쪽으로 넘어가지고 옥정동 쪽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월요일하고 화요일에는 현저히 콜수가 떨어져 가지고 그 늦게까지 해도 콜이 뜨지 않네요. 네, 제가 투잡으로 했을 때도 한 시 넘어가면 그 콜이 없어 가지고 그냥 집에 들어가곤 했는데 그 더 늦게까지 한다고 해서 콜이 많이 있지는 않네요. 다들 그 주말에 좀 그 달리고 이제 월요일은 사실 직장 갔다 와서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히 한 잔 드시고 또 회사 출근해야 되니까 오늘 많이들 바깥에 나와서 외식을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여기서 라이딩 뛰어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옥정동 그 어화터널로 해가지고 옥정동 들어가서 마지막 영상 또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라이딩 뛰어서 옥정동으로 가겠습니다. 네, 옥정동 캡틴입니다. 어, 저는 그 민락동에서 라이딩 떠가지고 옥정동 시내로 들어왔고요. 음, 현재 시간은 세 시 이십사 분, 새벽 세 시 이십사 분입니다. 어, 역시 월요일, 화요일에는 그 콜이 늦게까지 뜨지 않아 가지고 그렇게 늦게까지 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멀리 지방 쪽으로 갔을 경우에는 뭐 이렇게 저렇게 빠져나오냐고 또 콜을 탈 수도 있고 투루카로 또 탈 수도 있지만 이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현저히 월요일, 화요일에는 콜이 떨어지네요. 오늘 뭐 같이 일하는 우리 대리기사님들, 단톡방에 있는 대리기사님들 의정부에서도 콜이 없다고 하고 또 민락동에 제가 있었잖아요. 민락동에도 콜이 없고 송우리에서도 오늘 콜이 없다라고 다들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에 네, 오늘 전반적으로 월요일 날에는 콜이 없다라는 것을 예, 어, 제가 확인을 했고요. 어, 저는 지금 중심상가로 가서 그 같이 대리하시던 분들하고 식사하기로 해가지고 일단은 옥정동 중심상가로 가가지고 어, 또 저녁 야식, 원래 저녁에 야식 먹으면 안 되는데 또 오늘도 늦게까지 일을 했기 때문에 저녁 먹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늦은 시간 동안 아직도 현장에 계시는 우리 전업 기사님들, 투잡 기사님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일단 유월 대선이 끝나고 나면 좋아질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좋아지면 더 많은 콜들 타시고, 네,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저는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